지난 영상에서 주단태가 심수련을 죽인 범인이 아니라는 걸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한 의문을 많이 제기하는 분들이 있어 다시 한번 스토리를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상적인 스토리 진행 장면은 이십 회입니다. 심수련이 정체를 알 수 없는 범인에게 살해가 되고 그 뒤 오윤희와 양집사, 경찰, 주단태가 도착하는 장면이 팩트입니다. 이 장면에서 시청자는 범인이 오윤희를 유인하기 위해 꽃병을 일부러 깨뜨리는 장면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회에서는 주단태가 그런 행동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펜트하우스 이십일 회를 보고 주단태가 심수련을 죽이는 장면이 천서진 회상 장면이라고 했던 이유는 천서진이 주단태와 만나 와인을 마신 후 그 뒤에 나오는 장면들이 현재 진행형이 아닌 모두 과거에 이미 진행되었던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로 이십일 회에서 심수련이 헤라팰리스에 도착했을 때 유일하게 처음 목격한 사람이 바로 천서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주단태에게 알려준 사람도 천서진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천서진은 주단태가 심수련을 죽였을 것이라고 단정 지었던 것입니다. 또한 이십일 회에서는 주단태가 출구가 하나밖에 없는 금고에 들어갔지만 나오는 장면이 방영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주단태가 실제 범인이라면 제작진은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주단태가 또 다른 비밀 통로로 나와서 양복을 입고 현장에 나타나는 장면을 분명 보여줬을 것입니다. 왜냐면 어차피 범인이 주단태라는 것을 다 밝힌 상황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회에서는 양집사가 비명을 지르고 곧바로 천서진이 오윤희의 집에 물건을 들어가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어 주단태와 천서진이 와인을 마시는 장면이 다시 나오게 됩니다. 즉 이 스토리 진행 구도만 봐도 모두 천서진의 회상이라는 걸 우린 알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회상이 끝나는 장면에서 천서진이 주단태에게 심수련을 죽였냐고 물어봤고 주단태는 자신이 하지 않았다고 부인한 것입니다. 그럼 천서진이 어떻게 주단태 금고를 알고 회상하냐고 반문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팩트가 아닌 주단태가 심수련을 직접 죽였을 것이라고 생각한 천서진의 생각입니다. 이 때문에 현실과 맞지 않은 빠져나올 수 없는 금고로 주단태가 들어간 것입니다. 한마디로 제작진이 우리에게 이건 사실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일종의 힌트라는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심수련에 대한 얘기를 기대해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